자, 안녕하세요. 원주포크맨. 자, 주현 회전링크를 저희 지역에서 처음 봤습니다. 주현 틸트 로테이터를 하나 봤거든요. 근데 회전만 되는 회전링크는 제 태어나서 처음 봤습니다. 이렇게 가까이서 보니까 예쁘네요. 예쁘고. 근데 탈부착으로 왜 달았을까요? 탈부착? 엄청 길어 보이는데 이게 아무래도 어우, 이렇게 길면은 탈부착 좀 불편하지 않나요? 제가 듣기로는 탈부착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불편해서 나중에는 후회하셨다, 이런 얘기를 좀 하시더라고. 이게 탈부착이니까 제가 보니까 틸트 로테이터보다 더 길어 보여요. 더 길어 보이지 않나요? 와, 이 저상 링크가 아니잖아요. 일반 링크에다 이렇게 달아버리니까 엄청 기네. 와, 말도 안 돼. 엄청 길어, 엄청 길어. 이건 탈부착은 주변 얘기로는 안 하는 게 낫다. 근데 편차가 있겠죠? 장단점이 있겠죠? 몇 유튜버 중에서도 탈부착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장단점 이거 제가 보는 입장에서는 지금도 회전링크 자체가 길어 가지고 다닐 때마다 터널 밑 다닐 때, 다리 밑 다닐 때마다 아찔아찔 하거든요. 가장 중요한 게 이게 이건 문제 있는데, 아무튼 이거는 장단점이 있다고 생각이 들고, 저희들 써본 결과 붐대가 길어지는 건 무조건 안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주현 지나가다가 특이한 걸 딱 봤어요. 그래가지고 이거 뭐지? 저희 쪽에서 이거 처음 본다. 그리고 이거 지금 볼보 신형에다가 다르신 것 같아요. 신형에다가 주현 탈부착을 다르신 것 같은데, 주현이 아무래도 옛날에 틸트 로테이터를 일찍부터 나왔었죠. 그런데 이거 회전 링크가 나왔는데 그전에 없었는데 회전 링크가 나왔네요. 아무튼 주현 써보신 분들은 이제 장단점이라든가 이거는 단점이 뭐고 장점이 뭔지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종료합니다. 감사합니다.